오늘은 에쿠스VI, 네, 엔진오일 교환차 오십 들어온 차량입니다. 엔진오일 교환하고 있습니다. 기존 엔진오일 배출하고요. 세척오일 넣어가지고 어, 작업을 하고 있는데, 한번 작업해 놓으신 분들은 매번 해보셔. 음, 매번. 네, 한번 시공을 해보신 분들은 차가 조용하게 어, 좋으니까 오실 때마다 하시거든요. 체인 가는 차 아닙니다. 다른 차입니다. 다른 차. 이 차도 저번에 우리 벨트하고 뭐 여러 가지 했던 작업인데, 음, 브라가 갈고 했던 차량인데, 네. 그래서 지금 요 엔진 오일 있죠? 요거, 요거 쓰시면 세척은 한번 무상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디서 작업을 했는지 마킹을 딱딱딱 해놨네. 아, 아, 잘했어, 잘했어. <laughs> 잘했어. 멋있어, 멋있어. 엔진오일 한번 꼭 깨끗하게 한번 교환해 보세요. 끝.